저희가 인권이라든지 권익이라든지 그런 민원이라든지 또 전화 여러 가지 국민청원 또 여러 가지 방향으로 좀 열심히 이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요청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결정권자가 없는 사람들이 자꾸만 와서 이거를 계속 되돌이켜 말만 하니까 저는 좀 많이 답답했고, 저희가 아이를 기르는 엄마들이니까 이런 목소리를 낼 수 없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셨는 것 같아요. 근데 저희는 아이, 특히 저희 아이들을 지키는 일에 대해서는 그 어떤 일에도 이게 협의가 될 수가 없기 때문에 좀 기존에 안전하고 잘 맞고 있었던 주사를 갑자기 끊지 마시고 더 힘든 치료를 좀 하는 거를, 저희 생활권도 있잖아요. 저희가 맞벌이도 있을 거고 그런 벌이도 있는데 그 난치 치료가 치료에 집중을 해야지 이런 국가적인 기준이라든지 이런 법령이라든지 이런 거에 좀 관여하지 않게끔 국민 세금 내는 사람의 한 명으로서 좀 인권이란 부분도 아이가 필요한 건데 그런 부분을 방치하지 마시고 사각지대에 빠져있는 이 소수의 아이들을 좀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